오늘은 함께 읽은 본문 말씀 가지고 두 주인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는 모두 매일매일 선택의 순간을 경험하며 살아갑니다. 작게는 밥을 먹을 때 식당에 가서 어떤 음식을 먹을까 예, 선택을 하고, 또 여러분 아침에 교회 오면서 어떤 옷을 입을까, 저 같은 경우는 넥타이를 어떤 걸 멜까 고민하며 선택을 하고, 또 어떤 길로 갈지 결정해야 하는 일상의 이러한 순간들로부터 인생을 좌우할 큰 결정들까지 우리는 매일 선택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결정 중에서도 가장 근본적이고 중요한 선택은 나는 일생을 살면서 누구를 주, 내 인생의 주인으로 섬길 것인가, 어떤 기준을 가지고 내가 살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마태복음의 이 말씀은 이 선택에 대해서 깊이 있게 다루고 있는 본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구절에서 물질과 하나님, 이 두 주인 사이에서 우리가 어떻게 선택해야 하는지 명확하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은 단순히 뭐 경제적 선택에 관한 것이 아니라 우리 영혼과 삶의 방향에 어, 방향을 어디에 둬야 하는지에 대해서 아주 근본적인 어, 질문을 던지고 있는 거죠. 마태복음에 따르면 우린 동시에 두 주인을 섬길 수 있다 없다? 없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람은 언제나 하나를 사랑하면 다른 하나를 멀리하게 되어져 있다는 거죠. 이러한 진리는 오늘날 우리의 각자의 삶에 어떻게 적용될 수 있을까? 우리의 선택이 하나님을 향한 진실된 헌신을 반영하고 있는지, 아니면 세상적인 가치와 재물에 더 마음을 두고 있는지 한번 자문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나는 지금 어느 쪽에 있는지, 이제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라서 우리 각자가 진정으로 어떤 주인을 섬기고 있는지 한번 깊이 성찰해 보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자, 십구 절에 처음에 본 십구 절에 보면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라고 말씀하시는데요. 우리 함께 십구 절을 같이 읽을까요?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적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느니라. 아멘. 여기서 보물에 대한 개념을 한번 정리해 볼 필요가 있어요. 개념, 보물이 뭐냐? 예. 지금 우리들의 생각으로 제일 큰 보물이 뭐예요?
예, 뭐가 보물이죠? 예, 돈이죠. 돈. 예, 돈입니다. 사실 보물이란 개념은 그 시대에 따라서 바뀌는 것을 봅니다. 오늘날은 뭐 금이나 다이아몬드나 이런 보석들도 귀하지만 여러분 전쟁 시에는 그 상황이 달라질 수 있다는 거죠. 물자가 부족하고 식량이 귀하다 보면 사실 이런 보물들보다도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보물들보다도 먹는 것이 보물일 수 있다는 거죠. 예. 어제 월드뉴스에 보니까 어, 그 남아공에서 그 불법으로 어, 그 탄광에서 일하는 사람들을 건절하기 위해서 세상에 광속에 사람을 가다 놓고 굶, 굶, 굶어 죽게 만드는 이런 비극적인 일이 일어나는 것을 봅니다. 예. 물자가 부족하고 식량이 귀하다 보면 먹는 것 이상으로 귀한 것이 없습니다. 이렇게 가치라는 것은 수시로 변합니다. 그러면 이천 년 전 예수님 당시에는 무엇이 보물이었을까? 성경을 보면 대략 몇 가지를 짐작해 볼 수 있어요. 첫 번째는 옷입니다. 옷. 그때는 정말 옷이 귀했습니다. 요즘은 계절 따라서 보통 몇 벌의 옷을 가지고 있고 특히 직업에 따라서 몇백 벌의 옷을 가지고 있기도 합니다. 시장이나 백화점에 가면 옷이 너무 많아 선택하기가 어려울 정도로 흔하게 널려 있습니다. 그러나 제가 어렸을 때만 해도 명절 때 이런 설 같은 때 새 옷 하나 갈아 얻어 입는 것이 얼마나 큰 선물인지 몰라요. 예. 그러니까 새 옷을 사 입을 수 없으니까 맨날 형들 거 물려받고 동네 어, 형들 거 물려받고 맨날 물려받는 받아서 옷을 입었던 기억이 아마 여러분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 이천 년 전에는 옷이 얼마나 귀한 것이었는지 미리 짐작이 됩니다. 성경에서도 옷이 귀중한 보물이었음이 몇 군데 나타나 있어요. 열왕기하 오 장에 보면 나아만 장군이 엘리사에게 와서 문둥병을 고침을 받게 되자 너무 감사해서 선물을 주려고 하니까 엘리사가 거절합니다. 그래 게하시가 그 선물이 너무 탐이 나고 아까웠던지 몰래 따라가 가지고 선물을 받습니다. 이때 받은 선물이 뭐예요? 은 두 달란트와 옷 두 벌입니다. 예. 옷과 은이 큰 보물이었음을 알 수가 있죠. 또 여호수아 칠 장에 보면 아간의 이야기가 나오죠. 여리고성 전투에서 승리하고 그 다음 아이성을 쳐들어갔는데 아이성 전투에서는 처참하게 패하게 됩니다. 이유가 뭐예요? 아간의 부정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모든 전리품 바치라고 했는데 아간이 그 여리고성을 쳐들어갔다가 보니까 아름다운 외투 한 벌, 금덩어리 하나, 은을 훔친 거예요. 예. 옷이 그렇게도 중요한 보물이었음이 알 수 있는 거죠.
그러나 옷이라고 하는 것은 오래 두면 좀이 쓸어서 못 쓰게 됩니다. 본문에서 좀이 해야 한다, 아, 동록이 해야 한다, 좀이 해야 한다는 말을 직역하면 벌레가 먹어버린다 라고 하는 거예요. 예. 두 번째는 보화가 곡식이죠. 저, 어, 보화라고 하는 것은 곡식입니다. 예. 어리석은 부자 비유에서도 보면 어떤 부자가 밭에서 많은 소출을 얻게 되자 이 곡식을 쌓아둘 곳이 없으니 어, 어떻게 할까 궁리하다가 그래 창고를 더 크게 짓고 거기다 곡식을 모아두고 오랫동안 먹고 마시고 즐기자 그러면서 이야기합니다. 분명히 양식이 많으면 부자이죠. 그러나 양식이라고 하는 것은 보관하기가 여간 어렵지 않습니다. 옛날엔 더 그렇죠. 조금만 잘못하면 쥐가 먹고 벌레가 생기고 온도가 또 맞지 않으면 곡식이라고 하는 것은 썩게 되는 것이죠. 예. 셋째 보화라고 하는 것은 돈을 얘기할 수 있습니다. 돈은 반드시 도적을 불러들입니다. 예수님께서 성전을 강도의 굴로 만드느냐 책망하신 이유도 바로 이것이죠. 당시 제사장들은 부정하게 돈을 모았습니다. 그 돈 때문에 그 주변은 항상 강도 같은 사람들이 맴돌게 되니까 어찌하여 하나님의 집을 강도의 굴로 만드느냐고 책망하신 것이죠. 제사장들이 많은 돈을 부정하게 모은 것을 지적하는 아주 날카로운 말씀입니다. 어쨌든 사람들은 세상을 살아가면서 미래의 안전과 행복에 깊은 관심을 갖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믿을 만한 것은 보물밖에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보물을 모으기 위해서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이 땅에 보물을 쌓고자 애를 씁니다. 예수님께서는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땅에는 이렇게 좀과 동록이 해하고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무리 명품 옷이라도 좀이 쓸면 입을 수가 없어요. 아무리 진귀한 귀금속도 세월이 지나면 녹이 슬고 망가집니다. 그렇지 않으면 도둑들이 뚫고 들어와서 훔쳐가기도 합니다. 사람이 일생을 두고 수고하여 쌓아둔 보물을 하루 저녁에 도둑을 맞기도 하고 강도에게 빼앗기기도 하고 사기꾼에게 사기를 당하기도 합니다. 어떤 때는 불의의 화재로 한 줌의 잿더미가 되기도 합니다.
한때 은행은 안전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아이엠에프 때 은행도 망했습니다. 원금도 찾지 못하는 그런 펀드나 채권이나 주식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휴지, 휴지장으로 변해버린 그런 것들이 너무나 많았습니다. 무엇보다도 인생은 영원하지 못합니다. 일생 동안 허리끈을 졸라매고 온갖 고생과 수고를 다해서 보물을 쌓은 후에 한 번도 써보지 못하고 막을 내릴 수도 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던 부자 비유가 그렇잖아요. 농사를 지어서 그렇게 대풍을 거두어 곡, 곡간에다가 쌓아두었지만 하나님이 그날 밤에 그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을 것이다. 그러면 네가 장만한 것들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예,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아무리 보물을 높이 쌓아놓고 즐긴다 할지라도 그것이 진정한 의미와 만족을 주지 못하는 거예요. 세상에서 보물을 가장 많이 쌓아놓고 즐긴 사람이 누구일까요? 바로 솔로몬입니다. 솔로몬. 그는 기네스북에, 기네스북이 인정하는 최고의 부자였습니다. 그러나 그가 내린 인생의 결론이 뭐예요? 헛되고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사람이 세상에서 아무리 수고한들 무슨 보람이 있겠느냐, 그렇게 탄식했던 것을 봅니다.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두 번째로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고 이십 절에 말하고 있죠. 이십 절을 같이 읽습니다. 오직 너희를 위하여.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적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적질도 못하느니라.
아멘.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는 말이 무슨 말일까요? 열심히 벌어서 다 헌금하라는 이야기일까요? 예, 그런 말씀이 아니라는 거 여러분도 잘 아실 겁니다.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는 말씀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곳에 나의 보물을 사용하라는 뜻이에요. 즉 주와 복음을 위해서 시간을 드리고 물질을 드리고 나의 꿈을 드리고 나의 청춘을 드리는 것을 말하는 거죠. 예. 예전에 일억 모으기 열풍이 분 적이 있었습니다. 그죠? 일억만 모으면 큰 부자가 되는 줄 알고 너도 나도 일억 모으면 다 되는 줄 알았습니다. 지금 일억이 큰 돈이에요? 예, 십억 이상은 어, 모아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올라간 상태라 더 열심히 돈, 돈을 모아야 할 판입니다. 또 주식이나 펀드 투자 열풍이 분 적도 있었습니다. 또 부동산 열풍을, 열풍은 항상 불고 있습니다. 이런 세상에 살다 보면 내 삶의 질이 좀 떨어지고, 그리고 안, 뭐 어렵게 살더라도 안 먹고 안 쓰기를 통해서 돈을 모아 열심히 보물을 땅에 쌓는 삶에 올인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렇게 살아야 될 것 같아요. 그러나 우리 성도들 중에는 보면요, 열심히 보물을 하늘에 쌓는 삶을 살고 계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소득의 십일조 이상을 주님께 드리고 시간을 내어 깨어 새벽 예배하고 기도하고 열심히 봉사하고 성도를 섬기는 삶에 자신을 드리고 있습니다. 보물을 열심히 하늘에 쌓는 삶을 살고 계시는 분들을 보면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예. 이번 단기 선교에서도 그것을 느꼈습니다. 이번 단기 선교에 시간이 남고 물질이 남아서 선교를 간 사람 하나도 없어요. 다 개인적으로 들어보면 절박한 상황들과 기도 제목들이 있고 건강도 여의치 않음에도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해서 선교지에 갔습니다. 단기 선교를 가보시면 알겠지만 웬만한 체력과 인내가 아니면 감당하기 힘든 일정들을 소화해냅니다. 하루에 세네 시간씩 밖에 자지 못하고 일정을 소화해내야 합니다. 정말 하늘의 보화를 쌓는 믿음이 아니면 감당할 수 없는 거죠. 그런데 왜 그렇게 해야 합니까? 하늘에 쌓는 보물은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기 때문이죠. 도둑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둑질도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마디로 잃어버릴 수가 없다는 거죠. 우리가 아무리 젊은 날을 붙잡고 싶어도 시간도 가고 세월도 갑니다. 기회가 지나가 버립니다. 이렇게 한 번 간 시간은 다시 돌아오지 않습니다. 자기를 위해서 쓴 시간들은 추억으로만 남을 뿐이에요. 그러나 하나님께 드린 것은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차곡차곡 하늘의 창구, 하늘 창고에 쌓여갑니다. 봄에 씨를 뿌리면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로 결실하듯이 하나님은 우리가 하늘에 쌓는 것에 대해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로 갚아주실 줄 믿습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십칠 절 십구 절 말씀을 보세요. 한번 같이 읽을까요? 네가 이 세대의 부한 자들을 명하여 마음을 높이지 말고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신 하나님께 두며 선한 일을 행하고 선한 사업에 부하고 나눠주기를 좋아하며 동정하는 자가 되게 하라. 이것이 장래에 자기를 위하여 좋은 터를 쌓아 참된 생명을 취하는 것이니라. 여러분, 여기 보면 부한 자들에게 명하여 마음을 높이지 말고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라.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늘의 보물을 쌓는 것이 가장 확실한 투자인 줄 믿습니다. 가장 지혜로운 투자입니다. 우리가 하늘의 보물을 쌓는 지혜로운 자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기독교 윤리는요, 이 물질에 대해서 세 가지 원칙을 말합니다. 첫 번째는 뭐예요? 물질을 뭐 하지 말라? 죄악시하지 말라. 물질을 죄악시하지 말라는 거예요. 돈은 결코 죄가 아닙니다. 요한 웨슬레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돈을 힘껏 벌되 하나님의 뜻대로 쓰라 그랬습니다. 우리는 돈 자체를 죄악시하고 천빈낙도를 자랑하는 경향이 있습니다만은 옳은 생각이 아닙니다. 돈은요, 열심히 벌어야 됩니다. 예. 열심히 버시기 바랍니다. 예, 열심히 벌되 단 좋은 일에 투자하자는 것이죠. 돈 자체는 죄도 선도 아닙니다. 그러므로 돈에 대해서 부정적인 세계관을 갖는 것은 잘못된 일입니다. 두 번째, 물질에 대한 기독교 원리 두 번째는요, 따라서 합니다. 물질을 우상화하지 말라. 예, 물질을 우상화하지 말라는 거예요. 돈을 좋아하다 보면 그 돈이 신의 자리까지 이를 수 있어요. 히브리 사람들의 격언에 보면 돈을 잘 지배하라. 그러면 그 돈은 당신에게 충성된 종이 되어 줄 것이다. 그러나 돈을 섬기면 그 돈은 당신에게 폭군이 될 것이다. 그런 말이 있습니다. 예. 여러분, 정말 돈을 섬기다 보면 돈은요, 폭군이 되고 나는 그의 비참한 노예가 되고 마는 것을 봅니다. 우리가 영화나 드라마나 이런 걸 보면 돈이 폭군이 되어서 얼마나 사람들을 잔인하게 괴롭히는지, 자신과 이웃들을 괴롭히는지 잘 봅니다. 예. 세 번째는 뭐예요? 따라서 합니다. 물질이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된다. 네. 이게 물질에 대한 기독교 윤리의 세 번째입니다. 물질이 목적이 되어서는 안 돼요. 어디까지나 돈은 수단일 뿐 목적이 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현실은 어떻습니까? 무엇이 목적인지 그 기준이 흔들려서 수단이 목적을 능가하는 그런 과오가 생기기도 합니다. 만일 돈을 벌려고 열심히 일하다가 정말 건강까지 해치면 수단이 목적이 되는 그런 일이 되어버리는 거죠. 돈은 결코 목적이 될 수 없습니다. 사업에 크게 성공했다가 실패한 한 집사님의 간증이에요. 이 집사님은 사업이 잘 될 때는요, 참 화려하게 살았습니다. 골프 여행도 자주 다니고 차도 자주 바꾸고 정말 화려하게 살았습니다. 그러다가 투자를 잘못해가지고 실패하고 맙니다. 그렇게 모두 망하고 나서 생각하니 자기가 쓴 돈 중에서 예배당 짓느라고 하나님께 바친 것만이 남, 남았다는 생각이 들더라는 거예요. 이럴 줄 알았으면 이왕 없어질 돈 더 많이 드릴 걸 하는 후회를 했다라고 말을 합니다.
이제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쓴 것만이 남은 것입니다. 현재 내가 가지고 있고 저축하고 있는 것이 다 나의 소유란 소유가 될 수 있다는 이야기는 결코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성경은 땅에 쌓아두지 말고 하늘에 쌓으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리고 이십일 절은 마음이 있는 곳에 물질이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함께 읽습니다. 내 보물이 있는 곳에는,
네 마음도 있느니라.
성경은 보물과 마음을 따로 생각할 수 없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보물이 있는 그곳에 우리의 마음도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에머슨이란 사람은 네가 땅을 소유하면 땅은 땅도 너를 소유한다, 그런 말을 했습니다. 여러분, 투자하는 사람들 계실 줄 압니다. 내가 삼성 주식을 사면 어때요? 온통 마음이 어디가 있어요? 삼성에 가 있습니다. 삼성에 관한 뉴스만 보면 그냥 귀가 번쩍 뜨이죠. 예. 그래서 수시로 수시로 검색합니다. 검색하고 어떤 분은 예배 드릴 때도 검색하는 분 계세요. 예. 이처럼 보물과 마음은 불가분의 관계이죠. 삼성이 좋아서 그러는 게 아니잖아요. 그 회사에 내 보물이 어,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보물을 땅에 쌓게 되면 그 마음이 땅에 있게 되고, 보물을 하늘에 쌓게 되면 그 마음이 하늘에 어, 가 있는 거예요. 예. 보물을 땅에 쌓게 되면 그 마음이 땅에 있기 때문에 영적인 것에는 관심이 없게 됩니다. 영적인 것에는 아예 관심이 없어요. 자연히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에게서 그 마음이 멀어지게 되는 거죠. 멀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섬기는 것이 부담스럽게 느껴집니다. 예. 뭘 봉사하라고 하면 자꾸 핑계대고 안 하려고 합니다. 왜요? 영적인 것에 관심이 없거든요. 예. 때문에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늘의 보물을 쌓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라고 하시는 거예요. 마음이 있는 곳에 물질이 있습니다. 아멘입니까? 사랑하면 자연히 물질도 함께 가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십니까? 하나님 사랑하십니까? 그러면 당연히 물질도 드려야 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십일조도 하지 않으면 그 사람의 사랑은 거짓이죠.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당연히 십일조를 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당연히 구제하고 선교하고 동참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물질에 대한 인색함을 해결하지 않고서는 하나님 사랑한다라고 말할 수 없어요.
말로서만 사랑한다는 것은 설득력이 없습니다. 사랑하면 자연히 물질을 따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보물이 있는 곳에 마음이 있다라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주일마다 하나님 앞에 헌금을 드립니다. 여러분, 교회가 뭐, 뭐 모금하기 위해서 돈이 필요해서 헌금하는 게 아니에요. 주신 말씀을 듣고 내가 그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하는 약속과 함께 헌신의 뜻으로 하는 헌금 예식이 바로 주의, 우리가 드리는 예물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헌금 순서는요, 정말 장엄해야 됩니다. 왜요? 나를 주님께 드리는 것이니까요. 내 보화가 있는 곳에 내 마음도 있느니라 하신 말씀 때문에 마음을 바치는 표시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이 주일 헌금 예식이에요. 이 뜻을 분명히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이십이 절 이십삼 절은 눈이 어두워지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함께 읽습니다. 눈은 몸의 등불이니 그러므로 네 눈이 성하면 온몸이 밝을 것이요 눈이 나쁘면 온몸이 어두울 것이니 그러므로 네게 있는 빛이 어두우면 그 어둠이 얼마나 하겠느냐. 아멘. 이십이 절에서 눈이 몸의 등불이다 라고 하는 표현은요, 이 눈이라는 감각기관은 우리가 세상을 어떻게 인식하는지 결정한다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내가 세, 이 눈으로 세상을 어떻게 보느냐. 예. 그래서 요즘 우리 어, 제직회 기관 중에 하나가 이제 성경적 세계관 어, 팀을 만들어서 계속 어, 기도하고 스터디를 하는 것 중에 이유가 뭔가 하면 성도들이 성경적 가치관, 세계관을 가지고 세상을 볼 수 있어야 됩니다. 눈이 몸의 등불이거든요. 예. 여기서 눈이 온전하다는 것은 올바른 판단력과 순수한 의도를 가지고 세상을 바라보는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상태에서는 내면이 밝고 올바른 행동과 결정을 이끌어낼 수 있다는 것이죠. 물질에 대해서 어떤 가치관을 가지고 있느냐, 어떤 관점을 가지고 보느냐, 참 중요하다는 거예요. 이십삼 절에서는 반대 상황을 설명합니다. 눈이 나쁘다는 것은 편견이나 잘못된 판단으로 인해서 세상을 왜곡된 시각으로 바라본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이러한 상태에서는 내면이 어두워지고 이는 나쁜 결정과 행동으로 이어질 수 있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내게 있는 빛이 어두우면 이란 이 말씀은요, 영적인 밝음과 명료함이 결여되어졌을 때 그 결과로 생기는 어둠이 얼마나 큰지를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물질을 보든 세상을 보든 우리가 밝은 눈으로, 온전한 눈으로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이십사 절은 두 주인에 관한 말씀이죠. 함께 읽습니다. 한 사람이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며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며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예수님의 결론은요, 명확합니다. 예수님의 결론은 명확해요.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있다, 없다? 없다. 없다. 예. 이 말씀은 우리의 충성심을 분산시키려는 모든 시도가 결국 실패로 끝날 것임을 경고하는 말씀이에요. 실제로 재물을 주인으로 섬길 때 우리는 영적으로 소홀해지게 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데 필요한 집중력을 잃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을 섬기고자, 섬기고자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그죠? 다 그런 마음을 갖고 있어요. 그런데 다홍치말하고 기왕이면 하, 내가 좀 돈도 잘 벌고 부자이면서 하나님을 섬기고 싶다 하는 마음이 있어요, 없어요? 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어요. 예. 하나님도 섬기고 재물도 쌓고 재물도 누리면서 살고 싶은 유혹에 빠집니다. 두 마리 토끼를 다 잡고 싶은 거죠. 그게 더 지혜로워 보입니다. 그럴 수만 있다면요, 얼마나 좋습니까? 그런데 문제는 뭐예요? 우리 마음은 한쪽은 재물, 한쪽은 하나님, 이렇게 정확하게 딱 나누어 가지고 그렇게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다는 거예요. 예. 재물을 쌓고자 하다 보면 내 마음이 점차 재물에 기울고 나중에는 아예 재물이 하나님 자리를 대신해 버리는 경우를 봅니다. 진짜 많이 봐요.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과 재물을 동시에 섬길 수 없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하나님을 버리고 재물을 선택하는 사람도 있죠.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주인으로 섬겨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 적극적으로 하늘의 재물을 쌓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리할 때 우리의 눈도 밝아집니다. 또 하나님을 주인으로 섬기며 은혜를 누릴 수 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재물의 복을 우리에게 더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내 영혼이 잘 되어야 범사가 잘 되어지는 거예요. 말씀의 결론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이십사 절은 우리에게 명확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누구든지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 이 구절은 우리 모두에게 직접적인 도전을 줍니다. 우리의 삶에서 진정으로 주인 역할을 하는 것이 무엇인가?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고자, 섬기고자 하는지, 아니면 재물과 이 세상의 것들에게 우리 마음을 빼앗기고 있는지 한번 자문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과 재물 두 주인 사이에서 선택해야 한다는 것은 단순한 생각의 차이가 아니에요.
이것은 우리의 신앙생활, 우리의 관계, 우리의 일상적인 결정에 깊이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삶을 선택할 때 우리는 영원한 가치와 영적 충실함을 추구합니다. 반면 재물을 주인으로 삼을 때 우리는 종종 이 단기적인 만족과 세상적인 표준에 매여 가지고 자칫 우리의 영적 눈을 멀게 할 위험에 처하게 됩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우리 모두에게 던지고 싶은 질문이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섬기고자 하는 주인이 누구인가? 내가 진정으로 섬기고자 하는 주인이 누구인가? 이 질문에 대한 우리의 답은 우리가 어떤 길을 걸어갈지, 어떤 결정을 내릴지를 결정짓습니다. 또한 이 선택은 우리의 신앙을 통해서 어떻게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척도가 됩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 모두가 이 중대한 결정 앞에서 진실되게 고민하고 하나님을 우리의 유일한 주인으로 섬기는 삶을 선택할 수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이 선택이 각자의 삶 속에서 우리 가족과 또 교회 공동체 내에서 심지어 우리 사회 전반에 걸쳐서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각자가 이 선택을 통해서 더 큰 은혜, 더 큰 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 함께 이 시간에 같이 찬양하고 좀 결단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